안녕하세요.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잠언 21장 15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. 오늘은 30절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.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. 당연한 말씀이죠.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은 진리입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이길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. 그럴까요? 근데 사람들 안엔 조금만 더 지혜로우면, 하나님 아닌 누군가의 통찰력을 빌리면 이길 것처럼 착각하죠. 그 생각은 이렇게 표현됩니다. 내가 조금만 더 부지런하면, 내가 조금만 더 시간을 내면, 내가 조금만 더 사람을 만나면, 내가 조금만 더 자기 개발을 잘하면, 내가 조금만 더 재정을 모으면, 내가 조금만 더 인간관계를 잘 만들어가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. 나의 노력이 나를 더 괜찮은 사람으로 만들어 줄 것 같은 생각. 여러분, 이 생각을 따라가다가 얼마나 많은 사람이 좌절하는지 모릅니다. 사실 이 거짓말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됐죠. 사탄은 에덴 동산에서 시작된 이 거짓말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하나님도 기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 노력이 부족할 뿐이라 생각하게 만듭니다. 물론 우리의 열심이 필요하지요. 사실 이 말씀을 나도 잘 압니다. 그런데도 문득 나에게 찾아오는 생각 앞에서 또 무너지는 나를 봅니다. 그것이 우리의 연약함이고 아픔이죠. 제 묵상 나눔의 한계는 제 묵상을 부분 부분 떼어 말씀드리다 보니 가끔 연결이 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죠. 오늘 저는 이렇게 제 묵상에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주님, 나의 입이 거짓을 진리처럼 말하지 않게 하소서. 내 입에서 그렇게 말하지 않도록 내 생각이 바뀌게 하소서. 내 생각이 바뀌도록 진리로 나를 가르치소서. 진정한 영적 전쟁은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보는 것이죠. 더 나아가 하늘의 일을 보는 것입니다. 주님, 오늘 나의 눈을 열어 하늘에서 벌어지는 일을 보여주시옵소서.